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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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.
음, 이거, 음,
상어.
음, 음,
상어.
이거,
상어. 상어. <laughs> 무서워?
음,
일로 와. 안아줄게. 상어!
음,
<laughs> 안 할게. 뗐지? 뗐지? 상어 가! <laughs> 안 할게.
음,
상어 이제 안 할게. 엄마 손 잡아. 엄마 손 잡아, 얼른. 상어로 변신할 것 같아, 엄마 손이. 예빈아, 빨리 상어로 변신하기 전에 엄마 손 잡아줘. 빨리 상어로 변신하기 전에 빨리 엄마 손 잡아줘. 아, 고마워. 엄마는 이제 사람으로 돌아왔어. 고마워, 예빈아.
꾸꾸 먹으세요.
누나 완두콩이야?
누나 안 듣고 먹으세요.
<laughs> 누나 이상해, 그치? <laughs>
어다 스무 곤도일 오늘은 즐거운 오일 바깥 날씨는 어떨까 깜깜해지고 있는데 어다 소리 날지 곰돌이
아, 어때? 예빈아? <laughs>
따봉 타고
최고 따봉.
타고
<laughs> 알겠어, 좋대. <laughs> 좋아? <laughs>
누가 이거 밟았다 또.
그러게. 어, 맨날 똥만 봐. 어때요? 맛이? <laughs> 최고 따봉이야? <laughs> 도빈이는? 도빈이 못 먹어.
나 다시도 들어간 줄 알았잖아.
엄마는?
엄마도 아빠.
누가 더 이뻐?
음, 엄마.
엄마가 더 이쁘지?
응.
역시 예빈이 최고 따봉. 이빨에 못 꼈어? <laughs> 도빈이도 좋은가 봐. 가만히 있네. 살살 발라줘.
도빈아 좋아?
어,
응, 아이고.
있잖아. 이거 엄마.
이게 뭐야?
캥거루 귀여워요. 응.
귀여워?
웃대. 나.
응?
좀 가자. 뭐야? 소리가 안 온다.
어?
엄마 꽃이.
차와.
내 친구. 강아지 키운가 봐. 여기 밟으면 안 안녕하세요.
그런가 봐. <laughs> 응? 도빈이도 좋아?
뭐라고?
<laughs> 최고야? 그러니까 그거를 엄마 여기다가 다는 거라고.
응. 내 거야.
엄마 거야, 그거.
아니야, 내 거야.
엄마 건데.
내 거야.
엄마 건데?
아니야, 내 거야.
엄마 거야.
아, 아. 대대영, 대영, 매동 하지 말라고. 대영, 내 엉덩이 노래.
해봐.
손을 위해서 사랑 이거예요.
<laughs> 도빈이도 신났다.